안녕하십니까. 예천 회룡포 진돗개입니다. 예, 우리 회룡포 진돗개는 여전히 잘 있습니다. 예, 오늘 또 어제처럼 대통령기 예천 파크장에서 선발전이 26일 날 있어서 연습하러 오는 분들이 아는 분 지인들이 많아 가지고 오늘 또 구장에를 가봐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제는 아침 일찍부터 하다 보니까 영상이 늦었고 오늘은 조금 일찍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맹 잘 있습니다. 탄우 올라와봐. 올라와. 어이구, 우리 탄우입니다. 우리 머시마. 예. 탄수이. 탄수 이리 와봐. 니 말고 탄수이가 와봐야지. <laughs> 아이고 자식. 우리 탄수이는 암컷으로는 괜찮습니다. 엄청 이쁘다고 봐야 됩니다. 예, 항우는 하루하루 다르게 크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얘기 드렸지만 11월 7일 날 태어났습니다. 참 영리합니다. 유튜브에 찐도그 월드라고 있습니다. 찐도그 월드. 예, 거기에서 자개를 한 마리 가져왔습니다. 예, 좋은 개를 키우고 싶으면은 거기 한번 가서 한번 가셔서 예, 구입을 하면은 제 생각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예, 근무하고 잘 놉니다, 이놈들이. 그리고 우리 항우가 말귀를 잘 알아들어가지고 제가 참 좋아합니다. 귀엽습니다. 예, 따뜻한 봄 되고 더위가 지나가고 가을쯤이나 겨울쯤 들었으면은 항우도 어지간히 클 것 같습니다. 완전 성견은 아니지만은 1년이 다 돼가면은 아마 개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하도 항우가 못 살게 해놔놓으니까 금호가 어른돼도 저래 매달립니다. 어른돼도. <laughs> 금호야, 귀찮지? 항우가 하도 매달려 가지고, 어? 그래도 풀어놔도 요놈이 멀리 안 갑니다. 요 견사에만 요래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제가 풀어놓습니다. 일하는 직원이 본다고 내놓으라 그래도 혹시나 싶었어. 그리고 여기 보면 알지만은 해 떨어지면 잠그습니다, 견사를. 예. 견사를 다 잠그습니다. 왜냐하면 목줄을 아예 놨기 때문에 혹시나 그럴 리는 없지만은 누가 여기 와서 문을 열면은 개가 뛰쳐나오지요. 그래서 제가 문을 잠가 놓고 잡니다. 가을아, 가을이가 심심해 가지고요. 응? 요리 와봐. 가을이 요리 와봐. 가을아, 요리 와봐. 옳지. 이 자식 심심해 가지고 죽을라 그래. <laughs> 이거는 좋아합니다, 가을이가. 우리 항마와 같이 놓으면 좋은데 하도 부닥 끼가지고 귀찮아 그럴 것 같아요. 시큰 뛰노이 또 물 먹고 뭐 지할 거 다 합니다, 여러분. 사료는 뭐 남아 있습니다. 우리 항우도 남아 있고, 요놈 항우 그럭에다가 요놈이 유리를 물고요. 아이고, 여다에 갖다 놨네. 위험하거든. 예, 개는 뭐든지 입에 물고 가지고 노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유리 같은 거는 좀 위험하기 때문에 제가 이거는 따로 치워놔야 되겠죠. 예, 이렇게 아침에도 영상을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오늘 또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